안녕하십니까, 주식특전입니다. 여러분, 투자를 하셔야지 투기를 하시면 안됩니다. 언제까지 손실본거 보면서 가슴 아파하실건가요? 저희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아래에 있는 번호 공일공 이육오팔 일팔칠이 번으로 연락 주셔서 문자 숫자 오 번 보내주시면 수익 보실 수 있게 저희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리딩방이나 비상장 주식, 비상장 코인 때문에 피해보신 분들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런 분들도 아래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셔서 해결 방안까지 같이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성투하세요. 감사합니다. 자, 오늘 소개시켜드릴 종목은 바로 GS건설입니다. 이제 GS건설 오늘 주가 육십 원 상승하면서 전일 대비 영 점 삼구 퍼센트 상승했고요. 미증시도 오늘 굉장히 많은 상승을 보여준 거 알고 계시죠? 어, 이제 계속해서 지금 연간 최고치를 갱신하고 있는데 어제 이제 에프오엠씨 인터뷰에서 상당히 비둘기적인 멘트가 많이 나왔고, 내년 금리 전도표를 봐도 내년 말 금리가 사 점 오에서 사 점 칠오 정도가 적당하다라고 나왔기 때문에 내년에 금리가 세 번 정도에 걸쳐서 하락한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많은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자연스럽게 국내 증시도 훈풍으로 다가와서 국내 증시도 많이 상승한 모습입니다. 코스피와 코스닥 모두 상승을 해줬고 연말에 충분히 산타랠리를 기대해 볼 수 있겠죠. 그렇게 다들 성공적인 매매하시길 바라겠고 항상 이런 시장 흐름 파악하시는 거 잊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시 돌아와서 오늘 소개시켜드릴 종목 GS건설. 이제 주-, 오늘 주가 육십 원 상승하면서 전일 대비 영 점 삼구 퍼센트 상승했죠. 그리고 이제 GS건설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거는 아무래도 이제 철근 누락 이슈인데 너무 큰 이슈이기 때문에 다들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금년도 사월에 인천 검단 아파트 지하주차장이 붕괴되는 사고가 일어났는데, 그래서 팔월에 GS건설이 이제 부실공사 등의 이유로 국토부와 서울시로부터 십 개월 영업정지 처분을 통지받았습니다. 거기에 추가로 이제 불성실한 안전점검 수행 등으로 이유로 서울시에서 이제 GS건설 컨소시엄에 대한 추가 이 개월 영업정지 처분을 요청을 했고, 어, 다음으로 내용을 볼 거는 이제 GS건설하면 떠오르는 건데 이제 자이 아파트입니다. 청계 리버뷰 자이가 이제 일 순위 청약 최고 경쟁률 삼백육십 대 일, 삼백육 대 일이라고 뉴스가 나왔죠. 당첨자는 이십일 날 발표를 한다는데 굉장히 높은 경쟁률로 기록을 했습니다. 초역세권을 비롯한 우수한 생활 인프라와 이제 상품성도 청약 경쟁률을 높이는 요인으로 작용한 것으로 추측을 하고 있고, 이제 또한 최근 지에스건설이 동반 성장 최우수 명예기업 선정되었다고 합니다. 사실 내용은 크게 볼 건 없고 삼 년 연속으로 최우수 등급 받았다 이 정도인데, 지금 GS건설 관련 뉴스들을 봐도 사실 상당히 호재거리로 들리는 소식들이 많은데요. 과연 실적은 어떤지 한번 봐야겠습니다. 이제 당연한 결과로 볼 수 있는데 이십삼 년 유월 어, 전년 동기 대, 대비 매출액이 이십구 점 이 퍼센트 상승했지만 영업이익은 적자로 이제 저조한 상태가 됐고 당기순이익도 적자 전환했습니다. 철근 누락의 문제인 순산 아파트 사태로 인해서 이미지 하락과 영업이익 하락을 겪었죠. 이제 철근이 들어가지 않은 아파트는 재건축이 결정됐으며 해당 비용이 많이 들어갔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제 에코 사업 부분은 아시아와 아프리카 등 이제 뭐 개발 도상국 중심으로 시장이 확대, 확대에 나서고 있기 때문에 이제 중기대 좀 기대감을 모으고 있습니다. 지금 차트를 보시면 많이 하락하고 있는 기간이 길었죠. 근데 그동안 개인들이 많은 물량을 사들인 것 같은데 주가가 부양되면 개인들이 지금까지의 피로도라, 어, 피로 때문이더라도 바로 던질 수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가가 조금 상승한다 해도 당연히 한 번에 뚫을 수는 없고 몇 번 두드리고 그 다음에 상승을 보여줄 것 같아요. 하지만 이런 바닥을 오랜 기간 다져놨기 때문에 사실 주가가 상승한다면 큰 성장도 충분히 노려볼 수 있겠죠. 자, 이런 종목은 참 조금씩 매집해가면서 하는 매매법이 가장 좋겠습니다. 모르겠다 싶으시면은 아래에 있는 번호로 연락을 주셔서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되고요. 오늘 브리핑 정리해드리자면 GS건설 이슈가 있긴 했지만 주가 상승 노려볼 만한 자리다. 이제 조금씩 매집해가면서 관련 시황 정도 체크하시는 게 좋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